안녕하세요. 청춘찐입니다. 오늘 소래포구에 가서 생새우 사 킬로그램 한 마리를 구입해 왔어요. 어, 이거 가지고 오늘 새우젓 맛있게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소래포구 상인분들은 이거를 가지고, 어, 육젓이라고 그래요. 지금이 양력 유월이니까. 그런데 또 다른 분들은, 어, 음력으로 따지니까 음력 오젓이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오젓이건 육젓이건 어, 새우젓 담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어, 일단 새우젓 맛있게 담아 볼게요. 자, 여기에, 어, 혹시 모를 이물질 같은 거 있을까봐, 어, 그걸 가려낼게요. 어, 이런 큰 새우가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이거는 같은 새우니까, 어, 골라낼 필요 없고요. 음, 새우가 너무 깨끗해서 뭐 나오는 게 없어요. 이게 바다에서 건져낸 새우이다 보니까 뭐 미역잎 같은 것도 나올 수가 있고 그런데 지금, 음, 오늘 새우는 너무 깨끗하네요. 음, 그냥 보이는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음, 하나도 없으니까 이제 소금물로 염수물 만들어 놓은 걸 여기다가 한번 부어서 그냥 깨끗이 한번 헹궈 줄게요. 자, 이렇게 염수물에다가 한번 헹궈 주겠습니다. 맹물이 아니고 이게 소금을 탄, 어, 바닷물과 똑같은 농도이기 때문에 새우의 단맛도 안 빠지고, 어, 깨끗이 한번 헹궈 갖고 이렇게 하니까 새우젓도 더 깨끗하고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한번 헹궈 가지고 소쿠리에 물기 쭉 빼두었던, 어, 여기 새우에다가 소금으로 버무려 줄 거예요. 소금은 간수 쪽 뺀 천일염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이게 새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소금을 넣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음, 날씨가 좀 더워지고 하니까, 어, 삼, 여기 사 킬로그램 한 마리에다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소금을, 어, 넣어 주는데요. 내일 지금 오늘은 소금에 버무릴 거 있는데 요거 버무린 뒤에 내일 요거 위에다가 덮어줄 거, 어, 요거 소금을 위에 덮어줄 거 하나 빼 놓았고요. 그리고, 음, 이번에는 또 새로운 방법으로 소금 물을 어, 이렇게 타서 할 거예요. 그래서 소금물 탈, 소금도 이렇게 어, 한 그릇 빼놓고 여기 일 점 오 킬로그램 중에 이렇게 두 개를 빼놓고 나머지 요 소금 가지고 음, 이제 요 버무려 줄게요. 자, 이렇게 음, 살살살 버무려 주면 됩니다. 세게 문지를 필요 없이요. 소금이 골고루 섞일 수 있게끔만 어, 살살 해주시면 돼요. 딸그락 딸그락 소리가 나죠? 간수 뺀 소금은 어, 물기가 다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딸그락 소리가 난답니다. 자, 됐어요. 이제 김치통에 담아줄게요. 자, 김치통에 어, 이런 김치용 비닐을 하나 깔고 해주시면은 어, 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비닐 여기다 깔고 여기다가 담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담아가지고 내일 이제, 어, 소금물을 해, 만들어서 여기 위에다 부어줄 거예요. 음, 자, 이제 이렇게 하룻밤 재워서 숙성시켜 가지고 내일 위에 소금물 부어줄게요. 내일 뵐게요. 지난번에는 소주와 쌀뜨물을 넣고 새우젓을 담았는데 오늘은 이 소금물을 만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금물 농도는 이 국대즙으로 어, 세 개를 끓여서 지금 식혀 놓은 거예요. 요거 세 개 식혀 놓은 물에다가 어, 요 국대즙으로 소금을 하나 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잘 저어서 녹여주세요. 자, 이제 소금이 이렇게 다 녹았으니까 적당한 어, 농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요 계란을 하나 여기다가 떨궈 보면은 되는 거예요. 자, 어, 이렇게 보셔가지고 오백 원짜리 동전만하게 이렇게 떠오르면은 어, 아주 잘 맞춰진 거예요. 자, 이제 어제 버무려 놓은 새우에다가 이 소금물을 부어 주겠습니다. 어제 여기 버무려 놓은 새우에다가 어, 지금 방금 만든 요 소금물을 부어 주겠습니다. 새우 여기 쳤을 때는 항상 어, 나무 수저로 해주세요. 쇠 수저로 하게 되면은 이게 변질될 수가 있어요. 새우가.
자, 이게 소금물이 밑에까지 들어갈 수 있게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시고요. 남은 거 다 부어줄게요. 이렇게 물이 약간 찰랑찰랑하게 이렇게 해주면은, 어, 딱 좋아요. 그리고 어제 버무릴 때 요 소금, 어, 요거 남겨놓은 거 있죠? 요걸로 이제 위에를 덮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은 위에 노랗게 변질되는 거 그런 게 다 예방이 되고, 어, 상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소금으로 그 위에 꼭 이렇게 덮어주세요. 자, 이렇게 덮어서 비닐로 이렇게 딱 밀봉을 하는 거예요. 새우 위에 딱 밀착되게, 어, 이렇게 해놓으면은 공기와 접촉이 안 되니까, 어, 상할 일도 없고, 어, 오래 있다가 이제 먹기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어, 요 비닐도 한번 딱 묶어서 이렇게, 어, 지금 요즘 날씨가 더우니까 막 일주일 이렇게 밖에 둘 필요 없이 한 이틀, 이, 삼 일 정도만, 어, 그늘진 데 뒀다가 이제 김치냉장고에 넣어서 저온 숙성을 해주면은 한 달 후부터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렇게 만든, 어, 새우젓 갖고, 어, 김장철 되면은 김장도 하셔도 되고 국찌개, 반찬 어디에든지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